안녕하세요. 오늘의 미국 증시 소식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부 셧다운 위험이 줄어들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되었기 때문인데요. 척 슈머 상원 민주당 대표가 정부 예산안을 지지한다고 밝혔고, 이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IT와 소비재 섹터가 주요 상승세를 보였고 S&P 500의 모든 섹터가 상승했습니다. 중국은 소비 촉진을 위한 지원책을 발표하며 아시아 증시가 상승했고, 유럽 역시 독일의 경제 성장 자극을 위한 협상 진전을 반기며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상승하며 10년물 수익률은 4.3%를 기록했습니다. 셧다운 리스크가 낮아지면서 시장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그동안의 불확실성을 넘어서기 위한 반응으로 해석됩니다. 다음 주는 연준의 금리 결정과 소비자 지출 트렌드에 집중할 예정인데요. 소매 판매 데이터와 FOMC 회의가 중요한 이슈가 될 것입니다. 경제 성장 둔화에도 불구하고 금리 인하 가능성은 더 높아졌습니다. 이 모든 시장 소식은 긍정적인 경제 신호로 해석되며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